법화경 제이십팔 품 묘장보살품. 옛날에 묘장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. 그는 외형은 장엄했지만 진리를 믿지 않았고 법화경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그의 아들 두 명은 보살이었고 법화경을 깊이 믿고 실천했습니다. 그들은 아버지를 위해 기도하고 법을 설하며 마침내 묘장왕의 마음을 열게 됩니다. 묘장왕은 아들들의 자비와 설법에 감동하여 법화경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나라를 진리의 세계로 바꾸게 됩니다. 이 품은 진리의 힘이 가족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밝히는 과정을 보여줍니다. 묘장왕은 나중에 보살이 되어 묘장보살이라 불리게 됩니다. 그의 수행은 자비와 믿음의 실천이며 법화경의 가르침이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보여줍니다. 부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 말씀하십니다. 진리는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 마음은 세상을 변화시킨다. 묘장보살품은 우리에게 묻습니다. 당신은 진리를 삶 속에서 실천하고 있는가? 당신의 믿음은 누군가의 마음을 열 수 있는가? 이 품은 법화경의 마무리이며 진리의 실천이 어떻게 현실을 바꾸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. 당신의 마음에도 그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실천이 누군가의 삶을 밝힐 수 있습니다. 법화경은 여기서 끝나지만 그 가르침은 당신의 삶 속에서 계속됩니다.